사형수. 본인은 물론 그 가족에게도 그것은 끝내 쫓아다니는 천연 같은 꼬리표입니다. 사형수의 가족은 문 밖 출입을 꺼려합니다. 그런 그들이 마침내 카메라 앞에 서기를 승낙한 것은 사형 제도가 조금이나마 개선되길 바라는 마음에서라고 했습니다. 지난 12월에 사형된 정은희 씨의 집. 단칸방 집에 남겨진 것은 그의 명함판 사진 한 장뿐이었습니다.
정은희 씨.
아휴,
21살 때요.
예, 아니, 예, 21살 말 때.
방해 받을 때니까
21살 때요.
이거는 여지까지 미결로 그냥 7년 동안 있다가 간 생각을 하니까 너무 억울하고 주위에서 손가락질 받고 그 새끼 잘 죽었다고 그럴 것 같고 바깥을 못 나가겠어. 창피해서. 예, 개틀이 간다며 편지 여지껏 한 것이 이거예요.
정은희 씨는 조직폭력배의 일원이었습니다.
한 100장 넘어.
조직에선 같은 조직원인 김모 씨에 대한 살인명령을 내렸고 정은희 씨는 동료들과 함께 김모 씨를 살해했습니다.
이거는 서울 교도소에서 완 거고, 교도소에서 완 거고요.
아, 수원 교도소에서도 있었나 보죠?
예, 수원 교도소에서 있은 건 이거고요.
가정 형편이 어려운 정은희 씨는 변호사를 선임하지 못했습니다.
이거 또 여기에서도 여기는 이제 아마 서울 저기 안양 구치소에서 이게 한 건 거예요.
가족에게 그것은 커다란 죄책감으로 남았습니다. 감옥 안에서조차 일일이 집안일을 걱정할 만큼 착한 아들을 가난이 그를 죄인으로 만들었고 결국은 가난 때문에 그를 구하지 못했다는 죄책감이었습니다.
하고 서울 구치소에서 한 거, 원서로 한 거. 이거는 그냥 이거 한 장 여기 써서 이렇게 한 거고.
그건
딴 사람들은 변호사 썼죠. 죽인 사람 내는 변호사 쓰고 죽인 애는 내는 쓰고 우리는 10원 하나 못 썼죠. 돈이 없으니까 그때만 해도. 이게 변호사가 그랬대잖아요. 단돈 100만 원도 없느냐. 100만 원커녕 10원도 없는데 무슨 100만 원이요.
집안에 좀 돈 좀 있고 했으면은 변호사, 일류 변호사 사갖고 그리고 사형 집행, 사형 정도는 안 당하겠구만 그렇게 좀 할 수 있었는데 그런 게 지금까지 마음에 남죠.
정은희 씨의 수감생활 7년, 교도소에서 그는 예전에 착하던 맏아들로 돌아왔습니다. 수용생활 또한 모범적이었습니다. 남은 가족으로선 다행스런 일이었지만 핏줄이 끝내 사형된 뒤 남은 가족의 상처는 위로를 찾을 길이 없습니다.
야, 한 번 죽는 것도 좋은데 두 번 죽으면 어떻게 하냐고. 그랬더니 아유, 남한테 좋은 일이나 하고 죽는 게 낫지 않냐고. 그냥 깨끗한 마음으로 있더라고요. 꼭 물주기도 물주 갖고 나와서 뭐야 엄마도 응? 어머님도 성당에 빠지지 말고 잘 댕기세요. 나도 여기도 들어와서 다 깨달았다고 그러면서 그러더라고요.
정은희 씨가 사형된 것이 지난 12월 30일. 정은희 씨를 포함해 23명이라는 역사상 가장 많은 인원이 사형됐습니다. 교정사목위원회에서 죄수들을 위해 봉사하고 있는 김정수 신부. 그는 이번에 처형된 사형수 23명과 모두 두터운 친의를 나누어 왔습니다.
저 음식 하지 마시고요.
그가 이 일을 시작한 것은 20여 년 전 자신의 수감 생활 중 사형수들과 만났던 경험 때문입니다. 그는 참회한 사형수들의 건실한 생활을 지켜봤고 사형은 결코 있어서는 안 될 제도라 여기게 된 것입니다. 그에게 이번 사형 집행은 적지 않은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그중 안타까운 사형수가 우리에게 널리 알려진 한낮의 여의도 질주범 김용재. 그가 사건을 일으킨 것은 지난 91년. 술에 취한 채 질주한 그의 차에 2명의 무고한 아이가 숨지고 7명이 다쳤습니다. 그는 죽어간 아이들의 가정에 매일같이 참회의 편지를 썼습니다. 세상에 대한 원망이 빚어낸 일이었지만 그렇다고 씻어낼 수 있는 죄과는 아니었습니다.
시력이 아주 나빠요. 아주 나빠요. 안경을 쓸 수 없을 정도로 그가 나쁜데, 그런 사회에서 얼마나 천대를 받았는지, 또 사람 대접을 받지 못했는지, 교도소에 들어와서 지금 제가 사람 대접을 받고 있어요 라고 할 정도. 그러면 시력이 나쁘기 때문에 어느 어떤 일자리에 들어섰을지라도 그 일을 못하니까 천대받죠. 내쫓기죠. 구박당하죠. 또 부모 없죠. 자기를 받아들인 사람 아무도 없었어요. 거기서 어떤 그 자기에 대한 질책감이라기보다는 그냥 그 왜 어떤 한숨이랄까요? 절망이랄까? 그 같은 것이었죠.
김용재 씨와 22명이 사형된 뒤에도 교도사목회에선 매달 100여 명의 신도가 모여 죽어간 사형수들을 위해 미사를 올리고 있습니다.
빠짐없이 미사에 참여하는 신윤범 할머니. 바로 김용재 씨에 의해 6살짜리 손주를 잃은 분입니다. 그리고 그 사건 이후 할머니는 며느리마저 잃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신윤범 할머니를 비롯한 피해자 가족들은 수차례에 걸쳐 김용재 씨를 사형에 처하지 말아달라는 탄원서를 냈습니다.
연세 신문에 보니까 그냥 재판이 되고 막 이래서 저 어머나 이걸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렇게 하고는 하다 이제 진정서도 그래서 이제 이 아이를 이렇게 해서 죽인다는 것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지금 저희 손주하고는 다른 분 또 사회적으로 얼마나 놀랬습니까, 그 당시. 그래서 그 아이가 이 세상에서 존재하지 못하게 한다고 해서 모든 게 해결되는 게 아니죠.
정은희, 김용재 씨를 비롯한 23명. 그들은 모두 깊은 참회의 뜻과 함께 이 세상에 할 수 있는 마지막 일로서 자신들의 장기를 내놓았습니다.
오이, <laughs> 가자, 싫어? 안 갈래? 무서워? 무서워? 간다, 무서워. 간다, 간다, 무서워.
사형을 기다리고 있는 정병옥 씨는 4살짜리 아들을 두고 있습니다. 아이의 엄마도 떠났습니다. 다행히 정병옥 씨의 부모가 아이를 보살피고 있지만 그게 언제까지가 될지 노부모로선 알 수 없는 일입니다.
얘는 모르고 있죠? 아버지 감옥에 있는 거 알아요?
글쎄,
면회도 같이 데리고 가시나요?
난 안 그래. 제 고모들이 한번 데려갔다 이러네, 데려갔다 야단쳤는데 한번 데려갔었나 봐요.
예. 아.
앞으로 우리보다도 이놈이 더 걱정이 되네요.
예. 그렇죠.
사실 이제 그래요. 이게 한 20이 넘으면은 나름대로 내가 또 그때까지 좀 산다고 하면 나도 90인데 이걸 잘 교육을 시키고 그래가지고 이해를 시켜주겠지만도 20이 되기 전에 이제 한 가정에서 뭔 국민학교, 중학교 돼. 그때가 가장 걱정이 되는 게 이제 개인의 사회적으로 뭐 사회에서 사형수사시키다 이러면은 어떻게 될런지. 응?
정병옥 씨 역시 조직폭력배였습니다. 계획적인 살인이었지만 그것은 조직 상부의 계획이었습니다. 사형수가 된 정병옥 씨는 농사일을 할 때까지만 해도 4H 클럽을 성실하게 이끌던 신망받는 청년이었습니다.
이거 현장에서 그때 담당했던 그 형사 그 사람이 탄원서나 진정서로 했죠.
예. 예.
해주신 거고, 또 요것도 이제 그 담당했던
예.
그를 위한 탄원서들이
예.
형사 그 사람 탄원서를 이렇게 해서
모아졌습니다.
예.
두 분이 해준 거고,
예.
요거는 이제 그 지역구,
50명의 마을 사람들은 물론 마침내 그를 수사한 2명의 담당 형사까지도 정병옥 씨의 사형 면제를 탄원했습니다.
예, 지역구, 예, 네, 동네 위원회에서도 많이 해드렸어요.
예.
참 이런 얘기를 내가 하면은 다른 분이 얘기 들을 때 제 자식이 그렇게 됐으니까 그런 얘기 하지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사실 나 개인적으로 생각해 볼 때, 예, 그보다 못하지 않은 사람도 참 사형을 안 당하는 일도 있더라고요. 그럼 이거는 우리가 형평성이 안 맞지 않느냐. 예?
죽을 날을 알지 못하는 사형수들은 하루에도 10번 죽는다고 합니다. 사형수의 가족, 그들 또한 그렇습니다. 사형을 기다리고 있는 김종화 씨의 어머니. 돈을 벌기 위해 가족과 떨어져 산 지 올해로 8년. 혼자 100여 명의 밥 세 끼를 짓느라 언제 사형될지 모르는 아들의 면회도 한 달에 한 번이 고작입니다. 밥 한 그릇 제대로 먹기 힘든 가난 속에 키운 아들 김종화. 가족은 떨어져 살아야 했고 착하던 아들은 어두운 세계로 빠져들었습니다. 아들은 환각제를 복용하고 강도살인죄를 저질렀습니다. 매스컴에 오르내리는 살인사건들을 보며 손가락질하던 자신이 그런 죄인의 어머니가 된 것입니다. 자식의 이름 앞에 사형수라는 이름이 붙은 이후 김종화 씨 어머니에게 남은 희망은 없습니다. 아니, 아직 남은 것은 그래도 살아있는 자식으로부터의 소식입니다.
네요.
예, 주로 이제 엄마 와서 울지도 말고 자기에 대해서 조금 걱정하지 말라고, 내가 아니야 잘했다고 그러면서 근데 그래 뭐 이제 내보다 엄마 앞에 가는 내가 불효가 되겠지만 그 어쩔 수 없잖느냐 그러면서 엄마 절대 나한테 와서 울고 그러지 말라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가보면 그 눈물이 나요. 보자마자 내가 남을 두 사람이나 귀중한 생명을 뺏었는데 내가 살라고 마음을 아예 안 먹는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대요. 엄마 앞에 먼저 가는 거는 불효지만은 사람은 다 누구나 태어나서 한번 가게 마련인데 그런 조금이라도 자기가 남한테 좀 봉사할 수 있으면 무엇이나 다 하고 싶다고.
사형을 달게 받는 참회하는 아들. 그런 아들을 보며 그녀에겐 어미의 도리를 다하지 못했다는 자책감이 커갑니다.
이건 내면 난 바라거든. 내가 살라 그러면 사람 금방 죽지만 난 빨리 와야 돼. 내 탓도 있지요. 왜냐면 가족이 흩어져 살았거든요. 난 여기 살고 저는 저대로 살고 그러니까 부모 밑에 같이 안 있으니까 아무래도 자유시간이 많잖아요. 부모하고 같이 있으면은 밤에 늦게 들어오면 왜 늦게 들어오냐고 간섭하고 할 텐데 또 전 저대로 난 나대로 그래 그러니까 책임도 있지요.
잘못 키운 아들. 그러나 어머니의 유일한 소원은 아들이 감옥에서나마 살아있어주는 것입니다. 현재 사형 제도가 남아있는 나라는 95개국. 그 가운데 26개국은 최근 10년간 사형을 집행하지 않았고 15개국에선 전쟁 범죄와 같은 경우를 제외한 모든 범죄의 사형을 폐지했습니다. 그리고 57개국에선 사형이 완전 폐지됐습니다. 한국에서 사형이 선고되는 죄목은 살인죄, 내란죄 등 89가지 조항. 지난 60년대 이후 사형이 적용되는 조항은 계속해서 늘어가는 추세입니다. 사형이 필요한 이유를 국가가 공식적으로 제시한 것은 지난 96년. 사형을 선고받은 정석범 씨가 사형이 헌법에 위배된다는 헌법 소원을 제기한 것입니다. 사형은 법의 이름으로 자행되는 또 다른 살인 행위이며 살인을 비난하는 국가가 또 다른 생명을 빼앗는 것은 모순이라는 것이 그의 주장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소원은 각하됐습니다.
범죄 예방 효과와 국민 정서가 그 이유였습니다. 즉, 증명된 바는 없지만 사형이 다른 범죄를 예방하는 효과가 클 것으로 예상되고 또한 국민들의 정서를 고려할 때 사형이 부당하지만은 않다는 것이 당시 헌법재판소가 사형을 인정한 근거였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근거는 국민의 법감정. 사형이 필요하다고 느끼는 국민 정서상 사형은 아직 합헌이라는 이른바 사형 폐지 시기상조론인 것입니다.
어느 시기까지 상조론이냐 하는 것을 생각한다면 아마 100년 후에도 시기상조론은 그대로 유지될지 몰라요. 우리가 더 보다 인간다운, 보다 인간의 존엄과 가치가 지켜지는 그런 살만한 가치 있는 사회로 지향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관념을 뛰어넘는 모험과 용기가 필요하거든요. 시기상조론은 그러한 모험과 용기를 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인륜을 무시한 파렴치범은 큰 벌을 받아야 합니다. 더욱이 나의 가족이 그 피해자가 됐다고 했을 때 그 분노를 삭이기란 쉬운 일일 수 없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시기상조론은 그러한 법감정이 고려됐습니다.
비참하게 살해당한 그런 가족들까지, 그 당사 살해자는 뿐만 아니라 가족까지의 그런 마음은 저희가 모르는 바는 아니지만은, 그러나 꼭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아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탄류 사상, 인과응보의 그런 사상이 과연 올바른 것인가. 더군다나 오판에 의해서 잘못된 재판에 의해서 사형이 집행됐을 경우 억울한 죽음에 대해서는 누가 과연 그럼 책임을 질 수 있을까?
박삼중 스님, 그는 사형수들이 죽음 뒤에 새 세상을 준비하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가 지난 30년간 지켜본 사형수가 300여 명, 대부분이 천인공노할 파렴치범이었습니다. 그러나 박삼중 스님은 그 중에 10분의 1은 억울한 죽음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주장이 그러했던 것입니다.
그럼 이 소리를 믿느냐? 믿습니다. 왜 믿습니까? 저들이 나한테 주장한다고 해서 그 사실이 밝혀지질 않아요, 진실이. 진실이 밝혀지지 않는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아는 저 사람들이 나한테 주장해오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죽은 다음에 자식에게만은 이 진실을 전해달라는 그 마음이 그들의 진심이에요.
누명을 벗겨달라며 그에게 쏟아진 편지 수천 통. 지난 몇 년간 박삼중 스님과 여러 사회단체에서 구명운동을 벌였던 한춘도 씨 역시 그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지난 12월에 사형됐습니다. 이후 만약 그의 무죄가 인정되는 일이 있다 해도 그의 목숨을 되살릴 순 없습니다.
판결 속에 게재해 있는 오류의 가능성을 솔직하게 인정해야 되거든요. 그런 것을 인정한다면 이 오판의 가능성, 가장 정의롭다고 믿는 이 판결 속에도 게재해 있을 오판의 가능성을 진지하게 생각한다면 법관들이 감히 센세이셔널한 어떤 사건에 대해서도 함부로 이 사형이라고 하는 이 제도를 손쉽게 붙잡지는 않으리라고 보여지거든요.
가까운 현대사 속에도 우리에겐 내막이 밝혀지지 않은 채 죽어간 사형수들이 적지 않습니다. 생명이 오가는 일에 오판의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순 없는 일입니다. 지난해 4월 유엔에선 사형 폐지를 결의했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도 정석범 씨의 헌법소원 당시 사형이 제도살인의 속성을 가진다고 인정하면서 사형이 축소되어야 함을 암시했습니다. 부산의 한 주택가 자비사라는 작은 절에선 우리나라 최초로 사형 집행이 정지된 한 인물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양동수 법사. 그는 두 사람의 무고한 생명을 빼앗았습니다. 만취한 상태에서 강도로 몰리자 어이없이 저지른 살인이었습니다. 사형 선고와 함께 그는 이미 이 세상 목숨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사형되기 전 그는 다행히 무기수로 감형됐고 수감된 지 21년 만에 마침내 모범수로 풀려날 수 있었습니다.
출소 후 현재까지 그는 갈 곳 없는 노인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사형이 돼버렸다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제 죄의식은 항상 있습니다. 저는 아직 21년 동안에 그분을 위해서, 저한테 죽은 그분을 위해서 새벽 일어나면 금강경을 읽고 항상 그분들한테 내가 참회하는 마음으로서 제가 기도를 항상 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저를 알아주는 사람이 있으면은 제 후원이 돼가지고 또 제가 욕망이 있다면은 참 그분들을 위해서 그 참 부지를 짓고 집을 짓고 부지에다 집을 짓고 하고 그 무이장 그 노인네들을 갖다 내가 경로당을 이렇게 설치하는 제 꿈이라요.
상상도 할 수 없는 파렴치범은 날로 늘고 있습니다. 사회 정의를 지키기 위해선 엄정한 벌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로 인해 또 다른 그늘을 만들지 않는 것, 그것은 건강한 사회의 한 조건일 것입니다.